아, 너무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장태산 자연휴양림에 와 있습니다. 그럼 저희 우선 텐트 피칭부터 시작할게요.
고!
Well, when she wrapped her loving arms around my neck on the dance floor at Kelsey's bar, I should have turned her away, but how was I to see?
망치!
I was fire and she was gasoline.
저기 위에다 뭐 올려놓을까요?
귀엽지?
But we were both sad and lonely after what death had done. But like rattlesnakes kicked across the ground. Our true loves were dead and our hearts were full of grief. I was fire and she was gas.
배고파.
그럼 저희는 <laughs> 저녁을 먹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배고파.
저희가 소주를 시원하게 먹는 방법이에요. 물 담으러 갔다 옵시다. 우선 곱창과 같이 먹을 야채들을 다듬어줘요. 주에 간장 하나, 액젓 하나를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2스푼, 식초 2스푼. <laughs> 에이, 감성 챙기기 더럽게 어렵네. 짜잔!
짜란.
곱창 구이에 같이 먹을 감자도 썰어줍니다.
맛있겠다. 와, 국밥 진짜 맛있겠다. 지금 나 손이 떨려.
이제 야채들을 올려줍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빗물이 많이 안 찼네. <laughs> 명훈아, 첫 잔은?
소맥이지.
짠!
짠.
와, 너무 맛있는데? 곱창은 저희 소울푸드예요. 저희가 연애한 지 벌써 11년이 지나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저희가 20살 때부터 용돈 받는 날 먹었던 게 이 곱창이에요. 짠! 고기 있어.
고기 엄청 많다.
명훈아, 우리 그 대가 없잖아.
저희는 이제 2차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우동 혹시 좋아하시나요? 김치우동 좋아하는 사람! 2차. 무와
비장의 알육수.
오뎅 살 때 파는 그 육수를 같이 넣어줍니다. 김치를 조사서 넣어줍니다. 국물이 끓이면 오뎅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모자른 간은 쯔유로 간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훈아 알지? 김치우동은 빨간색이 킥인 거.
일단 하나만 넣게.
짠!
아, 비 오는 날에 김치우동 미쳤다.
그치?
뜨거워? 우동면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돼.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 너무 잘 먹습니다.
짠! 저희는 잘게요.
Good night.
안녕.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장태산 자연휴양림의 최고의 명당, 바로 저희 자리입니다. <laughs> C19.
누가 잡았죠? 둔둔둔.
<laughs> 저희는 커피 한 잔 타면서 장태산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얼굴 너무 많이 부었어. 솔직히 어제 잘 때 나 한 대 때렸지. 퉁퉁이와 산발입니다.
원래 캠핑은 그런 거야.
<laughs> 훈아, 너 단식원 온 사람 같아.
나 배고파.
맞지? 운동하니까
<laughs> 방금까지 배불러 했는데 갑자기 배에 소리 났어. 꼬르륵 소리가.
가자.
뭘 먹자고요?
떡볶이 먹자.
저희 아침은 바로 떡볶이입니다. 물을 떠오세요.
예. 좋아, 뭐해?
내가 떡볶이를 꺼냈는데 이게 자꾸 날 불러.
양아치. 운전 안 한다고. 맛있어?
와.
진짜 부럽다. 떡볶이나 먹어야지. 빨리 끓어라.
물이 끓는 동안 맥주도 한잔 해줍니다.
게 양아치입니다. 물이 끓으면 어제 남은 다진 마늘과 떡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제 남은 오뎅도 넣어줄게요.
계란은 2명이니까 몇 개?
3개 넣어야지. 명훈아, 좀 부족할 것 같지 않아?
라면사리 넣어야지.
지금 아침 9시 반 맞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맥주 맛있다. Let's go, 철수.
아, 진짜.
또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진다.
빨리 빨리.
청소 끝.
끝. 감사합니다. 잘 쉬다 갑니다.
명훈아, 겨울이라고 생각해봐. 아, 훈아 추워. 오뎅 하나 먹고 갈까?
그래.
훈아, 너희 오뎅이 짧았나 봐.
마술.
진짜 짜증나.